네, 안녕하세요.
아, 예.
안녕하세요.
자, 오늘 이번 주도 먹어볼 술은 아, 오랜만에 또 먹어봅니다. 중국의 고량주 하나 갖고 왔는데, 이 고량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사실 고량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약간 가성비 하면 바로 단번에 떠오르는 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바로 노주 노교의 두곡.
두곡.
두곡인데 이게 사실 병이 굉장히 귀엽잖아요. 백칠십오 밀리리터. 이 노주노교가 시리즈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러니까 라인업이 굉장히 많은데 저렴한 것부터 진짜 비싼 것까지.
음.
근데 이 두곡이라는 거는 제일 저렴한 거 다음 라인업 모델. 근데 그 윗 모델보다도 더 맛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을 정도로, 그러니까 가격 대비 맛이 굉장히 훌륭한 고량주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백이십오 밀리리터거든요.
야.
굉장히 작잖아요. 그래도 한 거의 만 원 돈 해.
아, 그렇게 비싸.
내 생각에 그 정도 했던 것 같아. 왜냐면 저는 이거 이제 주류 박람회에서 구입했는데 역시 먹어보고 깔끔함에 반해가지고 바로 샀어.
아니 근데 다른 거는 막 가, 막 쓸데없는 건 다 싸더니 이거 이런 술만 비싸 이렇게 술 같은 건.
아, 지금
아, Made in China가 원래 다 싼데 왜 술은 비싸냐?
<laughs> 어, 어, 나 그게 궁금하네.
아, 근데 이거는 또 좋은 지적인 게 중국은 고량주만큼은 제대로 만든다는 뜻이야. 어? 중국이라고 뭐 싼 술만 먹니? 좀 무시하니?
그건 아닌데, 아이씨.
<laughs> 어쨌든 그래서 이거 한번 먹어보고 또 여러분 평가 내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참고로 이거는 도수가 오십이 퍼센트야.
와.
고량주가 도수가 세면 셀수록 사실 어쩌면 더 맛있을 수 있어. 더 깔끔하고. 그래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또 재밌는 거 하나 포인트 알려줄게. <coughs> 재밌는 거 포인트 뭐냐면 여기 지금 뜯는데 봐봐. 붙어있죠? 스티커가. 정품, 정가품을 이렇게 표시하는 거야. 이게 뜯어져 있거나 안 붙어있으면 정품이 아니라는 거지. 그 뜻은 뭐냐? 중국에 짭이 많이 다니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 한번 먹어봅시다. 어, 좋아, 좋아.
뭐야?
어, 이것도 플라스틱으로 돼. 아, 이거?
플라스틱인데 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이것도 플라스틱으로 돼.
한번.
어.
오.
어우, 이게 좀 시,
어우.
어,
시작부터 좀 그렇다야.
좀 흘린다, 맞지?
응. 이게
남자가 흘려야 될 거는 눈물만 있는 게 아닙니다.
어우, 씨, 야, 이거 안 좋은데
어유,
님님, 남자가 흘려야 될 건 눈물하고 오줌만 있는 게 아닙니다.
이거?
아우, 아니 이게
술도 흘리시면 안 돼요. 이거 흐르네. 그러니까 이게 아까운 술을 이렇게 흘린다는 건 사실 이게 좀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아, 내 생각엔.
오, 아 이거
이거 만 원짜리라며.
아, 깨졌다.
아,
응?
플라스틱이 여기 깨졌네.
아니야, 플라스틱이 문제가 아니고 이건 원래 깨지도록 나온 거고
음, 아, 그치.
설계가 되는 거.
이 입구 병, 병 이게 너무 뭉툭하다고 해야 되나?
아, 이상하게 생겼어. 음, 그러니까 술 따르기에는 별로 조, 적합하지 않은 구조야.
아, 이렇게 술 파는 거구나.
그치. 지금 우리 거의 한 반잔 흘렸어.
아,
아이고,
근데 어쨌든 따랐어?
아 따랐죠.
어, 냄새 맡아봐. 이게 그 고량주에 옛날에 우리 먹어봤을 때 이렇게 파인애플 향이 강한 고량주가 몇몇 있었잖아.
연태고량주. 음, 연태고량주.
이것도 농향이 특징인 술이야. 어.
냄새는 별로 거부감 들어?
그냥 항상 맡아보던.
항상 고량주 하면 딱 떠오르는 냄새.
음, 항상 맡아보던.
하지만 먹어봅시다. 맛은 또 어떤지. 확 쏘지. 내가 이거에 반한 이유는 냄새는 일단 냄새고 입안에 알코올 확 쏘면서 나는 이게 좀 타들어가고 깔끔한 게 난 마음에 들어 샀거든.
어, 괜찮네?
별로 안 타들어가는데 나?
어, 그래? 너는 원샷 때렸는데도 안 타들어갔어?
너네 원샷 안 때렸어?
어.
어.
그렇게 조금 따라줬는데?
어, 장은이는 좀 타들어가는 느낌 없었고?
응, 난 조금 어,
온다!
와?
어, 타들어간다.
음, 그러니까 이게 원샷을 확 때리니까 나중에 오네.
나쁘지는 않은데, 어우, 그래도 세긴 세다. 그 내, 나쁘지 않다는 않는 않는다는 뜻이 향이 그렇게 막 그
세긴 세지.
역하지 않아? 과하지 않고.
역하지 않은 어 과하지 않은 향이다.
향이 자연스러워.
어 과하지 않은 향이고 그리고 과일 향도 조금 나는 것 같아.
음, 그게 이제 아무래도 이 고량주 농향, 농향의 특징이니까.
어, 음 그래서 음, 어 역하지가 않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.
대철이는 좀 어때? 한 번에 마셨잖아, 많이.
왜 그랬을까?
음, 너 독하지 않았어? 오십이 퍼센트나 되는데.
응?
응,
그럼 좀 맛은 어땠어?
맛은? 오히려 좀 더 부드러웠는데? 목 넘김은?
음, 그 나는 이게 지금 우리가 고기를 먹었거든?
응, 응,
나는 이거 확실히 고량주는 이 중국 음식은 기름진 게 많잖아.
응,
그게 고- 이래서 고량주가 그 빛을 발하는 거거든. 기름진 거를 싹 내려주는 느낌이 난 너무 좋거든.
음,
어, 그래서 이것도 도수가 세니까 오히려 깔끔하게 좀 씻어내리는 기분이 참 좋아.
아, 한번 청소해 주는 거야.
어.
싹.
그리고 이거는 아무래도 향이 또 그 과일향, 아까 말했다시피 그 자연스러운 그 과일향이 나기 때문에 약간 또 입안도 상쾌해지고 난 그런 게 참 마음에 들어.
응, 응,
어, 근데 니, 니네는 고량주만 먹으면 이렇게 말이 없어져.
음.
<laughs>
아, 솔직히 아, 고량주가 잘 모르겠어.
응. 왜?
그니까 다 비슷한 것 같아 솔직히.
비슷한 것 같아?
어,
암튼 이번 거는 연태랑 좀 비슷해.
맞아.
음, 아, 그 연태 고량주 싼 거?
근데 연태보다는 깔끔한데 도수가 있다 보니까 깔끔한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비슷해.
응, 응,
아, 그러면 너네는 오히려 고량주가 가격에 그렇게 차이가 없이 그냥 다 비슷하다고 느껴지는 거잖아.
응, 응. 근데 나는 그, 그, 그게 싼, 싼 연태 오렌지인가? 어, 그거 먹었을 때는 좀 약간 역한데, 이건 좀 그게 없는 것 같아. 나는.
음, 그러니까 깔끔하다는 거지.
응,
어, 그래. 어쨌든 이거는 확실히 이 가성비 측면에서 굉장히 호평받는 고량주거든.
응.
자, 그러면은 이제 그 부분을 얘기해봐야지.
막,
이게 만약에 이제 하- 이게 만 원이야.
응,
근데 아까 말했다시피 그 연태고량 이런 거는 훨씬 저렴해.
응, 그치.
고량주가 이거보다 저렴한 게 많잖아.
응,
그치.
근데 이거는 가격대가 좀 있어.
응.
그렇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?
아, 그 나는 고량주를 그렇게 좋아하는, 그러니까 그런 센 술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니다 보니까 하, 너무 비싼 것 같아.
음.
음.
대철인?
만 원이라는 게 어디서 만 원이라는 거야?
그냥 뭐
음식점에서 만 원이야? 마트에서 만 원이야?
마트 시중가.
마트에서 만 원? 그럼 음식점에서 한 만 오천 원, 이만 원
더 비싸지.
이만 원, 한 이삼만 원.
한다는 소리네? 아, 못 먹겠다.
음, 너무 비싸?
응,
그러니까 기분 내기에도 너무 비싸지.
응.
맞아, 기분 내기에도 비싸다.
아니, 이 정도랑 먹을 거면은 탕수육 이상급이랑 먹어야 되는데 중국 음식을 탕수육이 이만 원인데 이것도 이만 원이면은 뭔가 그냥 그래.
음. 음. 좀 너무 힘들구나.
난 술 먹으러 갔는데
응,
그래.
그러면은 약간 우리는 사실 고량주를 잘 먹진 않잖아.
응,
근데 방금 대철이가 말했다시피 중국 중국 식당 가서 좀 기분 내기 위해서 시키기에는 좀 주저할 수 있, 있는 거네, 가격대가.
응, 응. 어,
아무리 맛은 뭐 깔끔하다 해도.
응.
응.
어, 너무 아쉽다 사실. 근데 사실 호평받는 술이거든. 아, 근데 난 좋아.
어, 너는 어떤데?
좋아.
뭐가 어떤 게 좋아?
일단 아까 말했잖아. 너도 느끼잖아. 향이 역하지 않아.
응, 역하지 않아.
향이 인위적이지 않고 깔끔하다는 건 고량주가 기본적으로 갖춰야 할 소양이야.
맞아. 소양.
어, 그리고 도수가 높다. 사실 고량주가 기본적으로 도수가 높거든. 도수가 높다는 거는 그만큼 또 깔끔할 수 있거든요. 고량주만 단독으로 먹지 않잖아? 음식하고 잘 어울린다는 거지.
그치, 음식 먹고 <clears throat> 딱 하면 조금 먹고.
어, 딱 했을 때 그거.
음,
그 느낌이 사실 고량주의 핵심인데 전 또 마음에 들고요.
음,
음, 그리고 이게 농향이라는 게 사실 그 과일향, 파인애플 향이 또 이게 핵심이거든.
음.
이건 난 잘 묘사했다고 생각해. 굉장히 잘 느껴지고 은은하게 잘 느껴지고. 그리고 이게 사실 나는 이거 만약 만 원이로 치면 난 솔직히 그렇게 비싼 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.
음.
왜냐면 이거를 소주처럼 깐다고 다 먹는 건 또 아니거든. 뭐 이렇게 한두 잔 곁들여 먹는 거기에는 딱 좋거든요.
백이십오인데?
백이십오라도 그냥 깔끔하게 한두 잔 먹으면 딱 좋거든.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나는 연태고량 비슷하다고 하지만 나는 그런 싼, 싼 고량주 먹을 바에는 차라리 그냥 돈 내고 이걸 먹겠다. 다만 나도 이 이상으로 가기에는 좀 비싸다 이거지. 딱 이 정도가 딱 좋다 라는 측면에서 이거 노주노교 이거 딱 두 곡이 딱 적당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.
하긴 그 고량주 잔을 보면 좀 조그매가지고 그거를 착 먹고 음식 먹고 샥 먹고 음식 먹고 샥 먹고.
작아 작아. 음. 원래 우리가 이 종이컵으로 따라가지고 감을 못 잡는 건데 이 고량주도 위스키처럼 전용 그 샷이 그 있습니다.
어, 맞아, 맞아.
그게 그래가지고 거기 딱 마셔서 딱 먹는 그런 건데 어쨌든 아 총평 한번 갑시다, 장한이.
노주노교? 나는 솔직히 마음에 들긴 해. 왜냐? 맛이나 깔끔함에. 그래서 삼 점. 음. 나 개인적으로 고량주를 삼 점을 줬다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. 어.
너 좀, 너 돈 주고
내 돈 주고는 조금 아쉽긴 하겠지만은 만 원 정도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.
<clears throat>
대신에 중국 음식 먹을 때 기분 내기용?
저는 이 점 오 점 더 이상은 못 줍니다. 왜? 아니 나는 그래. 병을 땄으면은 비운단 말이야. 술 마시는 스타일이. 근데 이거 한 세 병은 비워야 되는데 두세 병은 비워야 되는데 그러면 어, 너무 돈이 많이 들어. 먹기에. 그래서 아니 뭐 향 이런 거 괜찮아. 향이랑 그 목 넘김 괜찮고 깔끔해서 그 뜨거운 것도 그렇게 심하지 않거든. 나는 그냥 여기까지만 뜨겁고 끝 끝났거든. 다 괜찮은데 가격적인 면에서 좀 그렇네요.
나 사 점. 오 점 아니면 사 점. 굉장히 좋은 술이야.
요.
진가를 모르는 분들하고 노-, 고량주 먹으려니까 사실 굉장히 피곤합니다. 굉장히 아쉬운 상황이고, 이게 두 곡이잖아. 아까 말했다시피 여러, 여러 라인업이 있어.
음.
근데 굳이 비싼 거 안 먹어도 딱 이 정도만 해도 이 노주노교의 그런 어, 깔끔함을 느낄 수 있다는 측면에서 나는 굉장히 또 좋은 술이라고 생각하고, 또
음.
음.
대철이처럼 이런 스타일도 있지만 간단하게 그냥 곁들여 음식하고 곁들여 먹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만한 차, 크기면 또 적당하게 기분 좋게 또 알딸딸하게 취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 해보면서 오늘 또 고량주 한 잔 마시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다른 술로 찾아뵙겠습니다.